히브리서 12장 14절에서 29절 하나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경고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앞장에서 믿음의 속성과 믿음의 의인들을 열거한 기자는 본장에서 어떻게 하면 믿음의 삶 속에서 역사하게 할 수 있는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신앙 성숙을 위한 노력은 1절에서 13절, 또 경건의 훈련은 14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이시고, 그리고 신자의 특권에 합당한 생활은 18절에서 29절 말씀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표대를 향하는 경주자의 삶이다 라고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은 믿음의 표대를 향해 달려가는 경주자의 삶이라고 요약 말씀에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생활 곧 그리스도인들이 할 일과 그 믿음은 표대를 향하는 경주자의 삶이라고 말씀을 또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늘 노력하는 믿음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두 번째는 달려가는 믿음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는 항상 신앙생활에서 부지런하는 믿음이 돼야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신앙인의 모습을 이렇게 비유하고 있으십니다. 오늘 우리는 히브리서 12장 전체를 다 공부하지는 못하고 14절부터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14절 읽어보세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모든 사람과 더불어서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화평함도 없이 거룩함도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가 없단다. 그 말씀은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단다. 화평함이 있어야 하고 거룩함이 따라야 한다고, 이 두 가지가 없으면 주님을 보지 못한다. 주님의 일을 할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주님의 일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거룩함과 화평함이 없이는 주님의 일을 한 것 같지만 거룩함도 없이 화평함도 없이는 절대 그것은 주님의 일을 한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니, 거룩함과 화평함이 항상 우리에게 넘치시기를 열심히 부지런히 빨리 속히 뛰어서 하는 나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빕니다. 또 15절 읽어보세요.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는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아멘.
아멘.
너희는 갈멜산의 중직들은 이 마음에, 너희들의 마음에 쓴뿌리가 나지 않도록 믿음을 항상 관리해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화평함과 거룩함에 이르지 못하면 되지 않으니 화평함과 거룩함이 항상 내 안에서 정말로 중심을 잡고 하나님을 모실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신앙인이 돼야지 쓴뿌리를 내 안에 가지고 있는 신앙은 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마음에 쓴뿌리가 있으면 이런 결과가 나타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네, 이 내용을 민수기서로 한번 가서 보면 더 빨리 이해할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민수기서 16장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입니다. 1절에서 11절 말씀까지.
민수기서 16장 1절에서 16절까지 읽겠습니다.
아멘.
레위의 증손 고핫의 손자 앗스할의 아들 고라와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 당을 짓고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와 그의 모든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침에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자가 누구인지 거룩한 자가 누구인지 보이시고 그 사람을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되 곧 그가 택하신 자를 자기에게 가까이 나오게 하시리니 이렇게 하라. 너 고라와 네 모든 무리는 향로를 가져다가 내일 여호와 앞에서 그 향로에 불을 담고 그 위에 향을 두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는 거룩하게 되리라. 레위 자손들아, 너희가 너무 분수에 지나치느니라. 모세가 또 고라에게 이르되 너희 레위 자손들아 들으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 회중에서 너희를 구별하여 자기에게 가까이 하게 하사 여호와의 성막에서 봉사하게 하시며 회중 앞에 서서 그들을 대신하여 섬기게 하심이 너희에게 작은 일이겠느냐. 하나님이 너와 네 모든 형제 레위 자손으로 너와 함께 가까이 오게 하셨거늘 너희가 오히려 제사장의 직분을 구하느냐. 이를 위하여 너와 너의 무리가 다 모여서 여호와를 거스르는도다. 아론이 어떠한 사람이기에 너희가 그를 원망하느냐.
아멘.
아멘.
11절 말씀까지입니다. 여기 보면은 1절, 2절을 보면은 250명, 고라 족속 250명과 그 주위의 사람 합쳐 250명이 모세와 아론을 지금 지적하면서 왜 너희들은 스스로 높은 채 하느냐, 잘난 체 하느냐, 너만 안 척하느냐 하고 지금 비판을 합니다. 그래 모세와 아론은 그걸 들으면서도 그들에게 뭐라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아버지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너희들은 봉사하면서 그 봉사 일이 작은 것으로 생각하고 아무개나 너희들을 생각되는 말을 하느냐. 그리고 모세가 말을 하면서 했을 때 250명을 선동하여 악한 행동을 하려 했던 이 고라의 족속들, 히브리서 본문에서 말하는 쓴뿌리가 바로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쓴뿌리는 결국 해를 받는 자리로 이끌려갑니다. 우리도 이어지는 말씀을 읽어보면 살펴보겠습니다. 고라와 그 자손 그리고 고라 무리에 속한 사람들은 모세 아론을 스스로 높은 채 한다고 판단을 하고 자기들 생각대로 판단을 하면서 죄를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 무리가 250명이나 됩니다. 이 쓴뿌리가 바로 250명의 이 악한 모습입니다. 결과를 맞는지는 31절에부터 보면은 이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이 사람들이 이 불평을 하다가 이렇게 모세를 대적을 하다가 아론을 대적을 하다가 어떻게 됐는지 우리 31절에서 35절을 한번 읽어봐 주세요.
민수기 16장 31절에서 35절 말씀 읽겠습니다.
아멘.
그가 이 모든 말을 마치자마자 그들이 섰던 땅바닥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벌 열어 그들과 그들의 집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들의 재물을 삼키매 그들과 그의 모든 재물이 산채로 스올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덮이니 그들이 회중 가운데서 망하니라. 그 주위에 있는 온 이스라엘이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도망하며 이르되 땅이 우리도 삼킬까 두렵다 하였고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서 분향하는 250명을 불살랐더라. 아멘.
아멘. 무섭습니까? 안 무섭습니까? 고라와 함께한 250명은 모세 아론을 원망하면 믿음이 온전치 못한 행동을 보여주다가 민수기 16장 3절에는 그들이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분수에 너무 지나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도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스스로 높은 채 하냐. 누구들한테만, 모세 아론 너희들한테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너희들만 거룩하냐, 너희들만 잘났냐, 너희들만 하나님의 일을 하냐 하고 이 고라 족속들과 그 주위에 250명이 이렇게 대적을 하다가 불에 어떻게 했습니까? 땅이 갈라지면서 불이 사라져서 죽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신다고 해서 지도자들을 향해 무례하게 말할 권리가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들이 이렇게 원망하였을 때 땅이 입을 열어 그들을 삼켰습니다. 몇 명을? 250명을. 본문 히브리서 12장으로 돌아오면 너희는 쓴뿌리를 내지 마라. 믿음이 시험에 들지 마라. 시험은 매우 위험한 일이란다 라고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12장 16절 말씀 읽어봐 주세요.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아멘.
아멘입니다. 음행하는 자 혹은 한 그릇 음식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은 행동을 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 하나님께서 경고의 말씀으로 말씀을 하십니다. 밥 한 그릇 식물 가지고 음행하는 행동을 하다가 범죄하다가 누구처럼 고라 자손처럼 250명이 불에 삼켜버린 것처럼 태워져 버린 것처럼 땅에 삼켜버린 것처럼 그리 되면 되지 않지 않냐. 두려운 줄 알고 그러지 말자 말씀을 하십니다. 민수기 16장에서 보았던 땅이 삼킬 만한 행동을 바로 이런 것입니다. 쓴뿌리가 나면 이런 일을 초래하니 조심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17절 읽어보세요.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쓴뿌리 행동을 하면 회개할 기회조차 잃게 되니 쓴뿌리의 행동을 하지 마라. 민수기 16장에서도 땅이 열어 고라와 그의 무리를 삼켜버렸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지도자에게 함부로 망언하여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불이익에 자초하고 어려움을 당할 일을 피하라고 여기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 18절에서 20절 읽어보세요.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아멘.
아멘. 너희들은 위험하고 어려운 일을 견디지 못할 것이다. 짐승이라도 거스리면 돌로 쳐 죽이는 법이 있었는데 하나님의 일을 거스리고 피해를 주는 자가 되어서는 절대 그 자리를 피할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해를 입히기도 하시고 하나님은 소멸하시는 분이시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21절 읽어보세요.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모세조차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주님 일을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고라와 그 무리 250명과 같은 믿음과 행동이 우리에게서 나타나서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22절에서 24절입니다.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아멘.
아멘. 형에게 맞아 죽은 아벨의 피보다 더 귀한 일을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 중요하고 귀한 일을 하면서 악을 토해서 하나님의 종들을 대적해서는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귀한 일을 맡은 우리가 쓴뿌리를 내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계속 하시지요. 쓴뿌리를 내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닌 징계와 불이익을 받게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큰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아벨의 피보다 더 귀한 사명을 받은 우리가 쓴뿌리를 내어 하나님을 노하게 하거나 하나님의 일을 그르쳐서는 절대 안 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를 바라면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 한번 올려드리십시다. 25절입니다.
너희는 삼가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말라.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그들이 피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하늘로부터 경고하신 일을 배반하는 우리일까 보냐. 아멘.
아멘. 말씀하신 일을 거역하지 마라. 누가 말씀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지요. 절대 악을 밖으로 발설을 나가지 마라. 악을 네 마음에다 간직에 담으려고 하지 말라고. 깨끗한 전을 만들어서 만민이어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 정말로 영광을 받기에 기도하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질진중 절대 하나님 말씀을 거스른 일은 하지 마라. 말씀하신 일을 거역해서는 안 된단다. 땅에서 경고하신 일을 거역한 자들도 피하지 못하거든. 하늘로부터 말씀하시는 일을 배반하는 자는 더욱 피하지 못한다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주님 오시기 전에는 250명이 땅에 매몰되는 심판이 있었는데 주님 오신 후에 하늘로부터 직접 경고하시는 주님을 배반하는 일을 더욱 큰 죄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을 잘 지켜야 한다고 말씀을 하시지요. 아멘이십니다. 예, 26절에서 27절입니다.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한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아멘.
아멘. 믿음의 쓴 뿌리를 내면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 아론에게 원망하던 고라 무리처럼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는 나쁜 행동을 하게 되니 조심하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십니다. 내 마음이 쓴뿌리가 없이 평안할 때 내가 번뇌해집니까? 내 마음이 어딘가 모르게 쓴뿌리가 내 안에서 솟아올라야 번뇌하게 됩니까? 그렇죠. 내 안에 쓴뿌리가 솟아오르면 하나님의 말씀도 들어오지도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도 들어오지도 아니하고 하나님과 관계없는 자처럼 아주 악하게 아주 대적할 수밖에 없는 이런 자리에 가기 때문에 그런 행동은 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을 계속하고 계시지요. 28절에서 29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죄악을 못 하시는, 소멸하시는 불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쓴뿌리를 소멸하시는 불이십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기쁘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면 원망하며 쓴뿌리를 내라고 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일을 기쁘게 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일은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쓴뿌리를 내어 땅이 열어 죽은 일과 같이 같은 길을 가지 말라고 지금 말씀에 기록이 돼 있습니다. 쓴뿌리를 내어 땅이 열어져서 불에 타서 죽은 250명과 같은 길을 가지 말라고 하나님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시지요. 하나님은 누구시기 때문에? 소멸하시는 불이시기 때문에. 민수기에서는 땅을 열어 고라와 그 무리와 재물까지 태워 삼켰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1절에는 모세도 두렵고 떨린다고 했습니다. 무엇을 하는데? 하나님의 일해 가는데 모세는 나는 하나님의 일해 가는 것이 한 발짝 한 발짝 두렵고 떨리는 것이라고 모세는 고백했습니다. 하늘로부터 오시는 주님 모시면 하나님 일을 하는 우리가 주님을 배반하는 일을 한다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두려움을 알고 해야 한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맛보기 장사처럼 가볍게 하나님의 일을 해가서는 절대 안 된다고 우리 하나님 오늘 아주 강력히 말씀을 하시지요. 오늘 제목이 하나님의 무엇이라? 경고의 말씀이라고 그랬었어요. 주의 일에 원망과 불평, 쓴뿌리를 내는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모세와 아론처럼 큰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빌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십시다.